안녕하세요. 일상을 바꾸고 파이어족이 된 쁘띠리치입니다. 오늘은 절약에 관한 이야기를 지난주에 이어서 해보려고 합니다. 절약, 짠테크를 할 때 무언가를 참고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저는 그건 올바른 방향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특히나 아이를 키우는 엄마시라면 이 부분을 더더욱 조심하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아이들과 관련된 소비 그리고 경제교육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려볼게요. 두 가지 모두 어려우셨죠? 좀 더 현명하게 아이들과 소통하면서 절약도 하고 경제교육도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사례 중심으로 말씀드려볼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부자가 되기로 결심을 하고 짠테크에 이제 막 발을 들인 엄마들 중에서는요, 특히 어린아이들인 경우에는 편의점에 같이 갔다가 젤리나 과자를 사달라고 졸라서 좀 난감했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. 조금 더 큰 아이들인 경우에는 브랜드가 있는 옷을 원한다, 가방을 원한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세요. 이럴 때 원하는 걸 다 해주고 싶긴 하지만 난 좀 절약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런 어려움을 많이 얘기하시거든요. 여러분은 이런 경험 있으실까요? 보통은 아이들이 이렇게 요구사항을 얘기할 때 많은 분들이 안 된다로 시작을 하세요. 그러다가 나중에는 결국에 아이들이 원하는 걸 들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. 바로 이렇게 처음에는 안 된다고 했다가 나중에 들어주는 게 저는 가장 나쁜 케이스라고 생각합니다. 처음부터 그냥 쿨하게 사주시거나 아니면 끝까지 안 된다고 해주셔야 돼요. 안 된다고 했다가 사주는 이런 경험을 두어 번만 하게 되더라도 우리 아이들은 아, 조르면 우리 엄마는 해주는구나 라는 걸 터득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우리 아이의 고집만 엄청나게 키우게 됩니다. 그럼 이제 안 된다고 했다가 된다고 하는 게 가장 나쁜 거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, 안 된다라고 할까요? 끝까지? 전 사실 이것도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물론 아이가 원하는 게 어떤 거냐에 따라서 끝까지 안 된다고 해야 되는 것도 있고요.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렇게 끝까지 안 된다고 하시면 그것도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. 나이가 좀 어린 아가들의 경우에는 엄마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라고 착각을 할 수도 있고요. 조금 더 큰 아이들인 경우에는 아, 우리 집이 그렇게 가난한가? 이 정도도 못 해줄 정도로 가난한가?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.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또 자존감이 낮아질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부정적인 결핍에 대한 경험이 쌓이게 되면 나중에 어른이 돼서 잘못된 소비 습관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내가 어렸을 때 우리 집이 가난해서 이런 것도 못 먹고 컸어. 이런 것도 못 가져봤어. 나는 이런 것도 못 해봤어. 라는 것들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과하게 소비를 하게 될 수 있거든요. 저도 어렸을 때 엄마가 옷을 안 사주셔가지고 어른이 되고 나서 한동안 그렇게 옷을 사드리는데 많은 돈을 썼던 경험이 있습니다. 제가 돈이 많은 것도 아니었는데 말이에요.
무조건 안 된다라고 하기 전에 아이가 이걸 왜 갖고 싶은지 그런 이유 정도는 좀 물어봐 줄 수 있는 여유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아이가 갖고 싶은 이유가 확실하고 간절한 마음까지 있다. 그런데 우리가 당장은 들어줄 수 없는 소비다. 이런 경우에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이럴 때는 당장은 힘들지만 언제쯤 가능할지를 알려주고 기다리게 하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이건 어른이나 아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요. 우리가 무엇이든 지금 당장 지갑을 열어서 소비하기보다는 이게 진짜 나한테 필요한 게 맞는지 혹은 내가 원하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시간을 좀 갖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렇게 고민을 하는 와중에 우리가 이걸 갖기 위해서 예산을 좀 정하고 그것을 모아가는 시간도 같이 병행하는 거예요. 이걸 갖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돈이 필요한지, 그리고 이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얼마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지, 그래서 언제쯤이면 이걸 가질 수 있을지 혹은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아이랑 같이 얘기하고 같이 계획을 세워보시는 거죠. 조금 큰 아이라면 같이 돈을 모아보는 것도 좋겠죠? 얼마 전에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재린스 라이프에 이것과 비슷하게 관련된 사례가 올라왔는데요. 이 사례를 여러분께 말씀드려 볼게요. 사례를 올려주신 분은 아이를 셋을 키우는 엄마세요. 그 중에 첫째가 올해 중학교 1학년이 된 딸인데요. 그러니까 작년엔 초등학교 6학년이었겠죠? 이 6학년 무렵부터 사용하던 핸드폰이 종종 먹통이 됐대요. 그래서 새로운 핸드폰으로 좀 바꿔야 되는 상황인데 이 딸이 아이폰을 갖고 싶어서 엄마한테 아이폰, 아이폰 이렇게 노래를 불렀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 아이폰이 가격을 검색해 보니까 120만 원 정도 했다고 해요. 여러분은 이런 경우에 아이에게 아이폰을 그냥 사주실 건가요? 아니면 안 된다고 하실 건가요? 이분은 아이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. 너가 아이폰 가격의 절반을 모아오면 엄마가 절반을 보태서 사줄게 라고 말이죠. 그럼 아이는 절반을 모아왔을까요? 그럴 리 없죠. 초등학교 6학년이 엄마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서 <laughs> 절반을 다 이렇게 차곡차곡 모아서 오기는 또 쉽지 않은 일이겠죠? 이 아이는 돈을 모으지 않고 시간을 대충 보내면서 이러다 핸드폰이 완전히 고장이 나면 결국 엄마가 바꿔주겠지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어쨌든 중학교에 입학을 해야 되고 입학하기 전에 아이폰을 갖고 싶으니까 올해 1월이 되면서 마음이 좀 다급해진 것 같아요. 엄마한테 찾아와서 엄마, 엄마, 내가 60만 원을 어떻게 모아? 그냥 엄마가 먼저 사주면 안 돼? 아니면 내가 나중에 모아서 갚을게. 이렇게 떼를 쓰기 시작한 거죠. 하지만 이분 사전에 가불은 없다고 합니다. 아이가 용돈 내에서 소비해야 할 것이 있는데 용돈이 없어서 가불을 하게 되는 경우 1일 이자가 무려 30에서 50% 정도 된다고 해요. 그러니까 빚의 무서움을 이렇게 알려주고 있었던 거죠. 그런데 60만 원을 빌리면 도대체 이자가 얼마예요? 그러니까 말은 이렇게 하지만 딸도 안 된다는 건 알고 있었겠죠.
결국 이 따님과 엄마는 함께 머리를 맞대고 아이폰을 사는 프로젝트에 돌입을 했습니다. 어떻게 하면 돈을 모아서 아이폰을 살 수 있을지 함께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는데요. 1월 달에 시작을 하니까 3월 전까지 2달 남짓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. 이 2달 동안 아이는 한 달에 4만 원의 용돈을 받고 있었대요. 그런데 반을 쓰고 반을 모으면 2만 원을 아낄 수 있잖아요. 그럼 2달이면 4만 원을 아낄 수 있겠네요. 그쵸? 그리고 홈 알바를 같이 계획을 했다고 해요. 집 정리와 청소 같은 것들은 엄마가 해야 되는 일이지만 아이가 도와주면 얼마를 이렇게 용돈으로 주는 걸 말하겠죠? 그런데 한시적으로는 공부도 거기에 포함을 시켜줬다고 해요. 어쨌든 아이가 성공을 해야 되니까. 이렇게 빡세게 홈 알바를 하면 최대 하루에 10,000원까지 벌 수 있도록 엄마랑 아이가 함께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. 그러면 2달 남짓 동안 매일매일 빡세게 알바를 하면 60만 원 모을 수 있겠네요. 하루 10,000원이니까. 그렇죠? 하지만 날마다 이렇게 할 수는 없을 거니까 조금 용돈도 아끼면서 이렇게 알바도 하면서 이렇게 60만 원을 모을 수 있는 계획을 같이 세워준 거죠. 그때 마침 그 아이의 메인 소비는 다이소에서 일어나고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엄마가 딸 아이에게 이 다이소에서 소비할 때 소비의 기준도 알려주었다고 해요. 정말 필요한 물건인지 한 번 더 생각하고 사는 것들에 대해서 딸아이에게 얘기를 해줬겠죠. 다이소에 가면 1,000원, 2,000원 하는 물건들이 많아서 과소비라고 생각하지 않고 물건을 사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. 하지만 이 아이에게는 2만 원 지출을 아끼게 되면 그만큼 더 아이폰을 빨리 가질 수 있으니까 3,000원짜리 홈 알바 하나를 한 효과가 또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이런 부분도 같이 교육을 시켜줬다고 하더라고요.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? 아주 성공적으로 아이폰을 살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얘기를 들어보니까 매일 부지런히 알바를 했고 용돈을 거의 쓰지 않았대요. 그렇게 해서 40만 원 정도를 빠르게 좀 모았고 1, 2월 달에는 명절이 있잖아요. 할머니에게 받은 용돈까지 모아서 66만 원을 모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모은 돈과 함께 엄마가 돈을 보태줘서 핸드폰을 바꾸러 갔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모아서 갖고 싶었던 물건을 사는 경험이 이 친구에게 굉장히 기분 좋고 성공에 대한 경험이 된 것 같아요. 그 이후로는 다이소를 가지 않는다고 합니다. 뭔가 진짜 필요한 게 있으면 갈 수도 있지만요. 전처럼 습관적으로 가서 1,000원, 2,000원짜리 소비를 반복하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는 자잘한 소비에서 기쁨을 얻는 게 아니라 원하는 걸 갖기 위해서 절약을 하는 기쁨을 발견하게 된 거죠.
아이가 알바를 하나 하면 실시간으로 엄마가 통장에 돈을 보내줬다고 해요. 우리가 이런 걸 보상심리라고 하잖아요. 우리는 이제 회사에서 한 달 동안 내리 일을 해야 월급을 받는데 이렇게 홈 알바 같은 경우는 아이들에게 일을 하고 나면 바로 입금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아이들이 실시간으로 뿌듯함을 느낄 수 있거든요. 또 추가적으로 이 아이 엄마는 아이가 돈을 모을 때 본인도 핸드폰을 사주려고 같이 돈을 모으고 있었어서 아이가 지불한 그 66만 원을 사실은 아이 계좌에 모두 넣어줬다고 하더라고요. 정말 현명하고 멋진 엄마 아닌가요? 그 66만 원으로 아이에게 좋은 주식도 사주셨으면 더 좋았겠네요. 그렇죠? 짠테크는 원하는 걸 포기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, 여러분. 지금 당장 가질 수 없다고 해서 우리가 포기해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. 시간을 갖고 나 자신과 혹은 아이들과 대화를 하면서 계획을 함께 세우고 실천을 하고 그것을 성취해가는 게 저는 진짜 짠테크라고 생각해요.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도 그리고 우리의 아이들도 높은 자존감과 올바른 소비 습관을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. 그동안 나 자신에게 무조건 안 된다, 참아라 라고 얘기하셨던 분들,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도 늘상 엄마 돈 없어, 안 돼 라고 하셨던 분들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분의 사례를 통해서 어떻게 하는 게 우리 아이가 좀 더 자존감 있고 좀 더 올바른 소비 습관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엄마가 어릴 때부터 올바른 소비 습관을 심어주고 경제 교육을 잘 시켜주면 어른이 돼서도 우리 아이들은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욕구를 잘 살필 수 있게 되고요. 당연히 재정 관리를 더 탄탄하고 꼼꼼하게 할 수 있게 되고요. 그러면 당연히 또 부자가 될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? 우리가 우리 아이에게 돈을 물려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런 소비 습관과 경제 마인드를 물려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안 된다라고 말하는 엄마 말고 되게 해주는 엄마가 되시길 바랄게요. 이제 가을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어요. 아침 저녁으로는 굉장히 공기가 선선하더라고요. 9월에는 추석 연휴가 있는데 다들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? 저희 카페에서는 5가지 버리기를 하고 있어요. 매일매일 5가지 물건들을 찾아서 버리고 있는 중인데요. 정리라는 게 늘 마음속엔 있는데 행동하기가, 실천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 그런 분들은 재린스 라이프 카페에 오셔서 같이 버리기 챌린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른 사람들은 뭘 버리고 있는지 좀 들여다볼 수도 있어서 버릴 게 없을 것 같지만 또 그것들을 보고 발견하게 되더라고요.
일상이 재테크가 되는 곳 재린스 라이프의 주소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불필요한 걸 자꾸 버려야 우리가 필요한 걸로 우리 삶을 채울 수 있잖아요. 물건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여러분에게 불필요한 것들은 자꾸자꾸 비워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필요한 것들로 꽉꽉 채우시는 9월 첫 주 보내시길 바랄게요. 전 다음 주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.